목회를 하면서 어, 책에서 어, 떠나지 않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어, 그거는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유의 부흥의, 부흥이 왜 우리 안에서 일어나지 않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전혀 일하지 않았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생명을 낳게 하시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들, 예수님을 만남으로 분명한 삶의 변화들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고 있었지만, 그러나 아, 영혼들이 가는 곳마다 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가는 곳마다 이런 건물은 없어도 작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복음의 힘으로 세상을 정복하는 일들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서 왜 나타나지 않을까? 예. 전도라는 것은 전도를 잘하는 소수가 전도왕처럼 백 명씩 이백 명씩 하는 것 좋지만, 사실은 전도는 은사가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사명이기 때문에 너는 전도 은사가 있으니까 전도하고 나는 은사가 없으니까 나는 딴 가겠다라는 것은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그런 거 없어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생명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곳마다 이 복음이 퍼져가야 되고 생명이 나누어지는 일들이 벌어져야 되는데, 그런 관점으로 보면 아직도 우리 안에 그런 역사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고민은, 교회에 와서는 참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인데 왜 집에 가면 인정을 못 받을까? 예. 교회 오면 모든 사람이 존경해 주는데 왜 집에 가면 갑자기 딴 사람으로 변하는 것일까? 교회에서만 훌륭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곳에서 훌륭하고, 교회에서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모든 곳에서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는 없을까?
이게 잔소리 한다고 되겠습니까? 다 어른들인데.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자연스럽게 교회 나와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삶에서는 그렇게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 되어야 하는데 여전히 이런 이중성, 이것은 사실은 우리 앞에 숙제로 놓여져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집에서든 직장에서든 교회에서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을까? 여러 시도를 해봤는데 속 시원하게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면 될까? 성경을 많이 읽으면 될까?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우리의 현실에, 현실적으로 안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조그마한 변화를 가져오긴 했지만 금세 또 그냥 제자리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 그렇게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은 진짜 변하지 않는 걸까? 사람을 변화시키려는 노력을 포기해야 하는 걸까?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근에도 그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 예. 여러분이 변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아닌데 변하기는 변했어요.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많은 간증들이 있는 것은 분명한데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보편적으로 그런 역사가 나타나야 되거든요. 우리 교인 중에 예를 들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오십 명의 삶에서만 그런 일이 일어나고 나머지 사백오십 명의 삶은 마치 캄캄한 흑암 속에 가, 가, 갇혀진 사람처럼 그렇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기대하는 교회의 부흥은 아니라고 봐야 된다. 최소 한 육십 퍼센트는 넘어야 되지 않겠어요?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그렇게 살고 한 서너 명 정도는 아직 부족해갖고 그런 삶을 살지 못한다. 뭐 그, 그런 정도는 이해가 되는데 열 명 중에 한 명만 그렇게 살고 나머지 아홉 명이 다 그렇게 안 산다. 이거는, 이거는 뭔가 우리 안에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진짜 부흥이 안 왔다는 얘기일 겁니다.
근데 최근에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제가 찾았습니다. 그게 뭐냐? 오늘 낮에 말씀드린 겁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언제 어느 곳에 가든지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인식하며 살아가게 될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요셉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계세요. 이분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렇게 한번 살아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가? 직장에서 동료를 만났습니다. 평소에 내 관점은 만나면 회사에서 있었던 일이나 얘기하고 정치 얘기하고 회사의 부조리에 대해서 열심히 그냥 씹다가 차 한잔 마시고 혹은 술 한잔 마시고 헤어졌어요. 그런데 그 친구를 만났어요. 주님이 내 곁에 계시는 것을 내가 깊이 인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계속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야, 너 저 친구에게 복음 전해야 되지 않겠니? 계속 그런 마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와는 다르게 내가 그 친구에게 예수님 얘기를 꺼냈습니다. 놀라운 것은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꺼내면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옵니다. 불신 가족을 만났어요. 늘 만나면 뭐 그냥 평소에 안부나 묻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얘기하다가 헤어졌는데요. 주님이 내 곁에 계세요. 형님이, 아버지가 영혼으로 보이기를 시작합니다. 만나면 자꾸 내 안에 주님이 마음을 주세요. 야, 너 저 형님 너 그냥 둘 거냐? 상투적으로 교회 한번 와라가 아니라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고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라는 감동과 도전을 준단 말이에요. 내가 입을 열어서 얘기합니다. 근데요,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많은 간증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안에서 생겨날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말하면 너 요즘 돌았나? 왜 나한테 그런 얘기하냐? 이렇게 말하겠죠. 그러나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인식하는 삶을 계속 살아보세요.
오늘 우리가 낮에 나눴던 말씀처럼 요셉처럼 말이에요. 술 맡은 관원의 꿈을 내가 해석해 줘요. 근데 그대로 술 맡은 관원이 칠 일 만에 복직했어요. 아, 삼 일 만에 복직했어요. 그러면 술 맡은 관원장은 적어도 요셉을 생각할 때마다 뭘 생각하겠어요? 그 사람은 남달랐어. 그 사람은 뭔가 달랐어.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술 맡은 관원도 봤을 거예요. 물론 제살길 찾느라 바빠서 이 년 동안 까먹었지만 어느 순간 생각이 나잖아요. 그래서 왕에게 요셉을 추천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술 맡은 관원장. 요셉이 왕 앞에 섭니다. 너무나 자신 있게 당당하게 하나님께서 왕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꿈도 안 들어봤는데 어떻게 요셉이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합니까? 미루어 짐작해 보건대 그날도 요셉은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교제를 했을 거예요. 확신이 있어요. 자신감이 있습니다. 왕을 만났어요. 얘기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잖아요. 왕이 그런 요셉을 보면서 누굴 봅니까? 내가 너를 보니까 진짜 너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세상에 너처럼 지혜로운 사람 어디 가서 없겠냐? 네가 다 총리 대신 해라 라고 시키지 않습니까? 평소에는 늘 하나님이 없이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살다가 예수님 믿으라는 말만 갑자기 정색하고 하니까 안 듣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부터 여러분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고 살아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친척이든 가족이든 직장 동료든 간에 여러분을 보고 제가 뭔가 다르다, 뭔가 달라, 그런 느낌을 계속 갖고 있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감동하실 때 복음 전해보세요. 예전과 다를 거예요. 그렇게 해서 복음이 퍼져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생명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출발이 뭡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어느 곳에서 있든지 간에 인식하면서 사는 거예요. 이런 삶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근데 여러분의 마음에서 불가능하다고 누군가 계속 얘기할 거예요. 누가 그러겠습니까? 사탄이 그렇죠. 사탄이. 가능해요. 요셉이 특별하게 우리가 갖고 있지 않는 프리미엄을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줬습니까? 우리가 갖고 있지 않는 것 중에 하나님이 특별히 요셉에게만 더 준 게 있나요? 아니에요. 없어요. 다음 주에 살피겠지만요, 요셉의 인생이 우리보다 결코 평탄한 인생이 아니었어요. 굉장히 굴곡이 많은 인생. 자살할 수도 있고요. 완전히 인생을 개판으로 살아가겠다라는 충동을 수없이 많이 받을 그런 시간들을 요셉이 다 보냈습니다. 하나님이 나도 요셉처럼 해주면 그렇게 하겠다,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요셉은 우리보다 훨씬 나쁜 환경이었습니다.
반복해서 노력하십시오. 반복해서 시도하십시오. 잠깐 연습하겠습니다. 여러분 옆에 하나님 계십니다. 아멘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옆에 주님이 계세요. 주님이 내 나와 함께 계시면요, 달라지는 게 많아요. 보이는 게 많이 달라요. 생각도 많이 달라집니다. 오늘 어떤 형제가 그러더라고요. 하나님 인식 안 되면 내가 옆에 있다고 <laughs> 생각하라고 했더니만요, 운전하다가 막 욕하려고 하다가 내가 옆에 있다고 <laughs> 생각하니까 욕이 안 되더랍니다. 그런 거죠. 하나님 진짜 계시거든요. 아멘입니까? 진짜 계시는 거예요. 이런 삶을 지속하다 보면 우리도 요셉처럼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복음을 위해서 이게 필요합니다. 제가 믿음으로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도 요셉처럼 당당하게 말하는 자리에 설 수가 있어요. 있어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진면목이라는 거예요. 뭔가 다르다. 쟤는 뭔가 다르다. 저 사람은 뭔가 다르다. 이것이 반복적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요, 이미 마음이 녹아요. 그리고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마음을 따라 복음을 전할 때요, 생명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를 지나면서 저는 우리 모두가, 여러분 모두가 요셉처럼 담대해지고 당당해지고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으로 변해 있는 여러분을 보고 여러분이 깜짝 놀라는 은혜를 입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야, 내가 이렇게 변했네. 야, 내가 이런 얘기를 하다니, 내가 이런 말을 하다니, 내가 생각해봐도 내가 참 놀랍다. 여러분을 보고 여러분이 놀라는 은혜를 이번 한 주 지나면서 꼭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 같다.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풍랑 속에 표류하고 있는 배 안에서 이백칠십오 명이 절망하고 있는데 한 사람이 딱 일어나더니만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이 배에 있는 사람 한 명도 생명의 손상이 없겠다고 말씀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먹으라고 말했던 바울을 기억하십니까? 그리고 바울이 말한 대로 진짜 그 배가 다 부서지고 아무런 손해를 받지만 한 명도 안 죽었습니다. 멜리데 섬에 다 상륙했어요. 그 배에서, 파손된 배에서 헤엄치고 나가서 멜리데 섬에 내렸던 사람들이 바울을 생각하면 하나님이 보였을까요? 안 보였을까요? 그 사람은 뭔가 달랐다. 우리 다 두려워 떨고 있는데 그 사람은 뭔가 달랐어. 그런 바울이 하나님을 얘기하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삶에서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여러분 모두의 삶 속에서 반드시 이런 역사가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그래야 교회가 세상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가족이 구원되고, 그래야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직장에 있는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고 주님의 생명으로 구원하는 역사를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불가능한 일 아닙니다. 첫걸음은 어떻게 내디디면 되나요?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십시오. 오늘 이 교회를 나설 때 하나님과 같이 집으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잠자리 들 때 주님과 함께 잠자리에 드시기를 바랍니다. 하루 새날을 또 시작할 때 여러분 곁에 계시는 그분과 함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시고, 직장에 가서 근무를 시작할 때 여러분 옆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근무를 시작하십시오. 달라질 거예요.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계속 그렇게 살아가면 사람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이번, 이번 한 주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살아계시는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인식하시고 그분과 동행하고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에게 순종하는 삶을 연습하시기를 바랍니다. 특정한 장소에서만, 특별한 시간에만 함께하는 하나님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 모든 시간 모든 장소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새로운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